저에겐 네 살 차이가 나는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누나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컸습니다. 현재도 좋은 직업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부모님은 저에게도 기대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공부는 저에게 너무 거리가 멀었습니다. 친구들 만나 노는 것이 제게 가장 큰 행복이었죠. 그리고 한창 사춘기를 겪을 때 아버지는 서울로 일이 발령나게 되셨습니다. 저는 그 시기에 학교를 다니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을 일으키고 다닙니다. 학교 수업 중간에 몰래 나가기도 하고 친구랑 놀다가 싸우기도 하고 정말 선생님들이 싫어하는 행동들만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물론 자랑은 절대 아니고요. 고등학교 진학 후에도 공부가 지루했던 저는 야자도 도망가고 시험 성적도 여전히 형편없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포항으로 다시 내려오게 되셨죠. 하지만 저는 속상한 마음에 사, 오 년 만에 돌아오신 아버지께 반항을 많이 했습니다. 뒤늦게 제 생활을 바꾸려고 하시는 아버지가 미웠던 거죠. 이때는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제 스스로 알아서 하겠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가출도 해보고 장기간 무단결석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물론 저에게 도움되는 건 하나도 없었죠. 그렇게 힘들었던 고삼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학 입학을 앞두고 마지막 겨울을 집에서 보내고 있었죠. 이날 집에서 사소한 문제가 생겼었고 집에 있기 답답했던 저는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습니다. 두 시간 정도 지나서 아버지께 문자가 한 통이 왔습니다. 아들, 아빠 혼자 집 앞 가게에서 술 먹고 있는데 생각 있으면 와라. 안 와도 괜찮고. 저는 왠지 모르게 드는 마음에 이끌려 그 장소로 뛰어갔습니다. 가게 문 앞에 섰을 때 아무도 없는 가게 안에서 아버지는 혼자 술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가 가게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아버지는 저를 보며 반가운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아들, 네가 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혹시나 싶어서 연락해봤는데 와줘서 너무 고맙다. 빨개진 얼굴로 앉아 계신 아버지 앞에는 빈 술병이 몇 병 놓여 있었습니다. 함께 술잔을 몇 잔 기울인 이후에는 저에게 이젠 기대하는 거 하나 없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되 제발 사고만 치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단둘이서 가지는 첫 술자리에 제가 정말 못된 아들이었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술자리 동안 누나 얘기만 하는 아버지를 보면서 꼭, 꼭 성공한 사람이 되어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후 저의 행동에 많은 변화를 주었고 아버지와 대화를 통해 진솔하게 제 마음을 전달했으며 현재는 아버지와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고 대학 생활이 반이 지난 현재 저는 이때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시 굳게 잡습니다.